안녕하세요, 물벼룩시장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믹스 구피 중에 요쿠르트 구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요쿠르트. 볼 때마다 요구르트 생각이 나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면 이제 빨간맛 요구르트와 파란맛 요구르트가 있는데 얘가 요구르트 구피예요. 요구르트. 그냥 맛구피입니다. 맛구피인데 알비노 맛구피예요. 얘가 어, 알풀과 네, 네슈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예요. 그래서 근데 얘는 몸통은 알풀 색깔인데 정확히 알풀 색깔도 아니다. 하여튼 요쿠르트 발효색이고 지느러미는 이렇게 파란색이에요. 요쿠르트 알풀. 그리고 빨간 맛은 빨간 맛 요쿠르트는 여기 있지, 여기 있습니다. 빨간 맛 요쿠르트. 얘는 사실 그냥 알풀이죠. 알풀. 같이 쓰면 빨간 맛, 파란 맛 요구르트 같아요. 우리 요쿠르트 알풀. 알풀? 아니지. 하여튼 믹스입니다. 알비노 믹스예요. 이 시간쯤 제가 밥을 줘가지고 밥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요쿠르트 알풀.